안녕하세요. 닭직TV의 닭직입니다. 오늘은 천안 직산에 위치한 석곡낚시터에 우리 조사님들의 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와, 오늘 지금 늦겨울인데 바람이 상당히 불고 있어요. 지금 여기 지금 물살을 보시면은 크게 막 바람이 많이 부시는 것처럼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저쪽 지금 이쪽은 맞바람이기 때문에 또 요 앞에 연밭이 또 가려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바람이 물살을 좀 덜 영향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. 와, 그 일기예보상으로 봤을 때는 5m, 초속 5m, 엄청난 거거든요. 지금 기회가 된다면 이따 저쪽 뒤쪽, 저 뒤쪽 실제적으로 너울이 거의 파도 수준이에요. 그 수준을 이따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 조사님들 이쪽 석곡낚시 딱 오면은 연밭 초입이죠. 석곡낚시터는 이렇게 연밭이 잘 비치된 낚시하기 좋은 장소로 꾸려진 낚시터예요. 그 저쪽 저 앞쪽을 보시면 도로가 지금 차들 엄청나게 빼곡하게 서 있죠. 저쪽은 그래도 뒷바람이기 때문에 낚시하시는 분들한테 아까 잠깐 여쭤봤을 때 바람의 영향이 거의 없대요. 근데 앞에 물살은 좀 있지만 낚싯대 던지든지 채비를 투척함에 있어서 그 불편함이 없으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 지금 이 자리 떠덩 <laughs> 이 자리는 물살은 거의 없어요. 근데 지금 보면 거의 장판이죠? 장판이라고 딱 느끼는데 이게 거의 맞바람이라 여기 계신 분들은 지금 거의 유격훈련 수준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네,
많이 추우시죠?
네, 조금 그러네요.
<laughs> 몇 시에 오셨어요?
네, 아침 10시에 왔나 봐요.
10시에요?
예.
어떻게 좀 조과는 어떠세요?
그냥 저냥 나오네요.
나와요?
추운 날씨에.
추운데도 나와요?
예, 그럼요.
이야, 우리 사장님은 채비 어떻게 쓰세요?
지금 바닥집이.
바닥? 바닥 원봉돌?
예, 엄청
아, 근데 이게 또 석곡 낚시터는 어떻게 보면 이게 낚시꾼들의 입소문을 들어보면 그냥 초심 낚시가 가장 잘 된다.
예, 맞습니다.
예, 원봉돌 낚시가 가장 잘 된다. 그런 얘기가 있으시더라고요.
예,
아, 그래서 우리 조사님은 또 원봉돌을 하시는구나.
네, 네.
아, 낚싯대 칸수는요?
예, 2.3칸이에요.
2.4칸. 근데 여기가 지금 연밭까지 몇 칸대까지 들어가나요?
맞바람이 불어서 지금 길게 원래 30대, 32대도 들어가는데,
네. 아, 30대, 32대까지 가능하다.
예, 근데 지금 맞바람 불어가지고 캐스팅이 안 돼요.
아, 지금 맞바람이기 때문에 캐스팅이 어려워서 좀 짧은 때인 24대, 25대를 사용하고 계신다.
예, 예. 들어가고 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떡밥은 못 쓰세요?
지금 뭐,
개떡밥 쓰시는 것 같은데.
아, 무슨 개떡, 무슨,
<laughs> 이거 닭 모이도 아니고 이거 뭐예요 이게?
이거 뭐 당신이 한 거 아니야, 이거.
<laughs>
내가 뭐 하는지 알아야지.
어분하고 내가 볼 때 이 옆에, 제가 볼 때 이거는 구루텐인데 계신 건 아닌 것 같고 어디서 주워 쓰시는 것 같은데.
예. 예. 구루텐인가, 이게? 예. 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좀 많은 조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 여기 컨텐츠 오신 일행분 취재 좀 해요.
와, 어우, 장비가 이분은 내가 볼 때 거의 프로인 것 같아요.
예, 어마어마해.
장비가 지금, 와, 이거 뭐 저기 하는 거 뭐 스폰 받은 건 아니지만 이거 장비 너무
JJ라고 프로세계에선 유명한 사람이에요.
에? 장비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안녕하세요, 조사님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우리 조사님은 찌 지금 몇 그램 쓰시는 거예요?
오늘 또 바람도 불고, 그래서 좀 찌를 좀 부력을 좀 높게 가고 있어요.
예. 아, 3.3g.
3.3g대. 네,
아, 3.3g에 관절 채비로 편대를 쓰시네요.
네, 다관절 편대를 쓰고 있어요.
아, 다관절 편대. 와. 근데 이렇게 겨우, 어떻게 보면은 아직은 추운 겨울인데 3g대 낚시 찌를 써도 상관이 없나요?
원래는 한 3초 초대 그램이나 아니면 2g대 초반 그램 써야 되는데, 오, 예.
와우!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와우! 아니, 여기 지금 저번에 저희가 한번 인터뷰했던 우리 조사님이 또 잡으셨어요. <laughs> 대박입니다. 아니, 우리 청주 사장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야, 이거 석곡낚시터 프로로 이렇게 데뷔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지금 보면 토종입니다. 토종. 와우! 토종은 아니, 아, 향붕어입니다. 향붕어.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봤습니다. <laughs> 와, 지렁이 물고 나왔어요. 지렁이. 야, 그 지금 보시면은 지렁이 채비하고 떡밥.
야, 짝밥으로 쓰시는데 찌올림 어떠셨어요?
쫙 올리는
쫙? 뭐 거의 몸통까지?
꼬물꼬물하다가 거의 몸통까지 쫙 올렸고.
야, 멋있다. 잘생겼다. <laughs> 아니 근데 우리 조사님은 지금 보면 잠시만요.
원봉돌이
지금 채비 잠깐만 보여주시겠어요? 지금 보면 진짜 이게 토종 채비 원봉돌이거든요. 지금 보면 부력도 상당히 나가요.
4.2g 정도 돼요.
그 바늘 목줄 길이는 어떻게 돼요?
한 10cm
10cm? 10cm.
바늘단치 하나.
그 지렁이와 떡밥을 이용한 짝밥 낚시 하시는데, 야, 우리 조사님은 진짜 저희가 진짜 볼 때마다 늘 놀라는 게 뭐냐면, 옆에서 뭐 편대를 하던 스웨를 하던 오로지 원봉돌을 쓰시는데도 진짜 조과가 상당합니다. 아, 게으른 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이게 그 낚시는 초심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아, 지금 보니까 수심이 이쪽 지역은 수심이 좀 낮네요. 지금 대충 봐도 한 1.1m 한 10cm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와, 조사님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인터뷰 마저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잘 안 보이네.
저번에도 인터뷰 해가지고 그냥
잠깐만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이게 지금 제 핸드폰을 놓쳐가지고. 조사님,
네.
우리 조사님은 채비가 지금 보면은 편대, 아까 설명드린 대로 편대 채비에다가 글루텐에다가 떡밥, 짝밥 쓰시는 거죠?
예.
오늘 조과는 어떠세요?
아직까지는 오전에는 지금 뭐야, 조과를 좀 못 봤고요. 오후에 낱마리 수준.
오후에. 아, 오후에 낱마리 수준?
예.
아, 그래도 손맛은 보셨네요.
네.
와, 대단하시다. 근데 제가 우리 조사님 몇 번 여기서 뵀는데, 우리 조사님 항상 좌대 앉으시다가 <laughs> 오늘 여기 연밭 초입에 이렇게 딱 앉아주셨는데 이유가 뭐예요?
오늘 좀 바람이 2m 사건이기 때문에 지금 조금 힘들고 연밭 초입에 좀 앉아있어요.
아, 바람 때문에? 아, 이게 찌가 보일려나 모르겠다. 아, 이럴 때 좀 찌높이 딱 보여줘야 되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지금 카메라가 개 썩어가지고 찌가 안 보이네요. 죄송합니다. 이야, 우리 석곡낚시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이 한겨울에도 이렇게 차 주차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이 전경 보여드릴게요. 여기 닭장이라고 하는데 저쪽은 바람을 다 막아주기 때문에 낚시하시는데 크게 막 춥고 막 어렵고 그런 거 못 느끼실 거고요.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똑같은 좌대가 아니고 이게 잔교 이보료랑 똑같이 받으세요. 우리 사장님 진짜 진짜 이거는 저렇게 공사를 해놓으시고 잔교 이보료를 똑같이 받으신다는 거는 참 감사한 거죠, 어떻게 보면. 예. 그래서 저쪽에 보시면 나루에가 아니고 저 군게이락 멤버들도 계시고, 저쪽에 이제 도로가 쪽 보시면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도로가 쪽도 지금 보면 차들이 빼곡합니다. 이 한겨울에 대단하죠, 석곡낚시터. 우리 석곡낚시터 또 사장님이 정이 많으세요. 그래서 맨날 또 저녁 때 되면 밥 먹으러 와 이 새끼야, <laughs> 점심 때 되면 밥 먹으러 와 있는 새끼야. <laughs> 그 정도로 참 정이 많으신 분이고요. 우리 석곡낚시터 많은 붕어 낚시 하시는 분 조사님들 애용 많이 부탁드리고요. 우리 오늘 조사님들 인터뷰 감사드리고요. 많은 또 조과 부탁드리겠습니다.